안녕하세요. 요즘 운동을 못하고 집에만 계신 분들 많으시죠? 이렇게 신체 활동이 떨어지면 면역력 약화로 건강에도 좋지 않은데요. 그래서 저희 스포츠단 선수들이 체력 및 면역력 증진을 위한 스트레칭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저희 스포츠단과 함께 바로 시작해볼까요? 양손을 머리 위로 깍지 끼고 손바닥이 하늘을 향하게 하여 위로 뻗어주세요. 왼팔을 위로 뻗어서 왼쪽 옆구리를 늘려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양팔을 옆으로 벌려주고 손바닥이 앞을 향하게 하여 옆으로 최대한 늘려주세요. 손끝을 어깨에 얹고 앞뒤로 돌려줍니다. 앞다리의 무릎은 발가락 끝보다 나가지 않게 뒷발은 지면을 누른다는 느낌으로 무릎을 펴고 스트레칭합니다. 발 간격을 넓게 벌리고 뒷다리의 앞벅지를 자극을 느끼며 스트레칭 해주세요. 앞다리의 발끝을 지면에 떨어뜨려 세우고 상체를 숙여 엉덩이와 장딴지에 집중하고 허리는 펴주세요. 다리를 어깨 넓이보다 조금 더 벌리고 다리를 편 상태에서 왼쪽으로 내려가 주세요. 오른쪽도 똑같이 스트레칭 해주세요. 정면으로 내려간 다음 올라오면서 허리를 젖혀줍니다. 하체는 고정시켜두고 상체를 좌우로 비틀어주세요. 목을 위아래로 늘려주고 천천히 돌려줍니다. 똑같이 반대쪽도 돌려줄게요. 골반에 손을 얹고 허리를 천천히 크게 돌려줍니다.
저희 농협은행 스포츠단과 함께한 스트레칭 어떠셨나요? 최소 2주 이상 꾸준히 하다 보면 더 큰 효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 꾸준한 운동으로 건강을 지키시길 응원합니다.